안녕하십니까. 은퇴자를 위한 주식투자교실입니다. 오늘 관심 종목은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입니다. 차트를 보면서 관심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롯데에너지는 과거에 일진 머티리얼즈가 사명을 변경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차전지와 에이아이 가속기, 아이티 제품의 핵심 소재인 일렉포일을 주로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이고, 하이엔드 동박 제품에 있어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년도부터 금년 상반기까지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부진해서, 어, 부진했고, 또 원자재가가 하락해서 동박 시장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재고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고, 어, 중장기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롯데에너지의 주요 고객은 엘지에너지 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글로벌 이차전지 제조사들이고, 또 아이티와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도 주요 고객이 되겠습니다. 지배구조를 보면 롯데케미칼과 특수관계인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어서 경영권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재무상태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자동차, 전기차 시장이 부진하여 일시적인 실적 부진으로 인해 상당히 안 좋은 상태이지만, 부채 비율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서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최상위의 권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엔드 동박 시장이 회복이 되고 또 글로벌 수요 확대가 내년도부터는 큰 폭으로 증가될 것으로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 turnaround가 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십일 년도에 십사만 팔천 원까지 고가를 찍고 엘리어트 파동의 하락파인 A파, B파, C파 그리고 연장파까지 아주 고통스럽고 지루한 하락 파동이 계속되었다가 이후 이와 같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을 보면 금년 이월 달에 기관들이 매수세가 크게 한번 들어온 적이 있었고, 어, 그리고 어, 칠월 이전에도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하나의 상승으로 전환하는 기준봉이 생겼는데, 그때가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이때 대량 거래가 발생을 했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쌍끌이 매수를 하면서 장대 양봉을 기준봉을 세웠습니다. 어, 오늘 관심 종목으로 드리게 된 이유는 이와 같이 장대 양봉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하락, 하락을 계속해서 이와 같이 하락을 하다가 오늘 어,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아랫꼬리를 크게 달면서 이와 같이 상승을 주었습니다. 어, 아랫꼬리가 이와 같이 크게 달리는 망치형 캔들은 상승 전환형 캔들로서 어, 하락을 이와 같이 상승으로 전환시키는 변곡점을 만드는 이와 같은 캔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매수가는 금일 종가가 이만 삼천 원인데 시가인 이만 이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해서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 손절가는 이만 천오백 원으로 이와 같이 설정을 하였습니다. 어, 주봉을 잠깐 보면 주봉도 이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가를 찍고 어, 하락파동 A파, B파, C파, 연장파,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이와 같이 하락 빗각 추세선에 맞고 떨어지고 다시 여기를 돌파해서 어, 상승으로 전환하는, 어, 변곡점으로 상승 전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서 여러분들에게 관심 종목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